안녕하세요. 최규민 변호사입니다. 어제 소개해드렸던 기사를 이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전자발찌를 끊고 도주했던 A씨가 이틀 동안 두 명의 여성을 살해한 사건이 발생했었죠. 그런데 A씨의 전과가 확인되었는데 그 전력이 너무나 화려합니다. 만 십칠 세 때에는 특수절도로 징역형을 선고받았고 이후에 강도 강간, 절도 등의 전력이 있으며 성폭력 전과도 이에 존재했습니다. 특히 두 번째 성범죄로 징역 십오 년형을 선고받기도 했고 이천십오 년 오월경에 천안교도소에서 출소하면서 부착한 전자장치를 훼손하고 이틀 동안 여성 두 명을 살해한 것이었습니다. 한 가지 안타까운 것은 전자발찌가 훼손된 사실을 알고 보호관찰소 직원이 A씨의 주거지를 두 차례 확인해 보았으나 당시에는 체포영장이 발부되지도 않았었고 A씨가 살인을 저지른 사실도 알 수 없었기 때문에 강제로 문을 따고 A씨의 집에 들어가지 못하였다는 점입니다. 이 사건으로 인해 전자감독 대상자의 재범을 방지하기 위한 대책이 강구될 것으로 보이는데 정말 이 사건을 저지른 A씨는 교화의 가능성이 전혀 없어 보이는 만큼 강력한 처벌이 이루어졌으면 좋겠다는 바람입니다. 지금까지 법률사무소 광현의 최규민 변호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